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휴대폰을 바꾸게 되어서 같이 뜯어보려고 합니다. SE2를 구매했는데요. 4월 23일 날 시켜서 3주 정도 걸렸고요. 이렇게 받았습니다. 그럼 뜯어보겠습니다. 짜라란. 우와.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. SE2 128기가를 구매했습니다. 예. 설명서 그리고 휴대폰. 너무 예쁜데요? 짜잔! 제가 해외 배송을 시켜서 얘는 요 대치코로 왔네요. 이거는 아쉽네요. 이거는 지문을 등록하고 있어요. 짜란! 너무 예쁘죠? 진짜 너무 마음에 듭니다. 카메라를 켜면 조금 색감이 제가 안 좋아하는 색감으로 나오긴 하는데 보이시나요? 조금 뭐랄까 채도가 높다 해야 되나? 그리고 따뜻한 느낌으로 나오는데 어쩔 수 없겠죠? 제가 잘못 붙인 걸까요? 여기 주변이 이렇게 된 거 보이시죠? 이러면 안 되지. 이렇게 화면 보는 거는 딱히 상관이 없긴 한데 그냥 불편해서 싫은데 아, 왜 이러지? 아무리 밀어도 안 됩니다. 여기 옆에는 그냥 이렇게 사용을 해야겠어요. 휴대폰을 리뷰까지는 아니지만 해봤는데 이제부터는 이 휴대폰으로 바꿔서 촬영을 하려고 합니다. 예!